할렐루야, 2024년 5월 1일 수요일입니다. 성경통독, 성경일독, 성경 들으며 읽기. 오늘 1 1기와두 번째고, 토탈 122번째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함께하시고, 한 달이 시작되어지는 첫날입니다. 오늘부터 오랜날 동안도 특별히 가정의 달, 행복한 가정을 유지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주 예수 그리스도를 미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번두어 빌라도에게 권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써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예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왕기하 제사장 선지자의 제자들의 아내 중에 한 여인이 엘리사에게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의 종 나의 남편이 이미 죽었는데 당신의 종이 여호와를 경외한 줄은 당신이 아시는 만이이다 이제 빚진 사람이 와서 나의 두 아이를 데려가 그의 종을 삼고자 하나이다. 내가 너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내 집에 무엇이 있는지 내게 말하라. 계집 종의 집에 기름 한 그릇 외에는 아무 것도 없나이다. 너는 밖에 나가서 모든 이웃에게 그릇을 빌리라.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 너는 네두 아들과 함께 들어가서 문을 닫고 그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부어서 차는 대로 옮겨 놓아. 여인이 물러가서 그의 두 아들과 함께 문을 닫은 후에 그들은 그릇을 그에게로 가져오고 그는 부었더니 그릇에 다 찬지라. 여인이 아들에게 이르되. 또 그릇을 내게로 가져오라. 다른 그릇이 없나이다. 하니 기름이 곧 그치었더라. 그 여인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아가서 말하니 그가 이르되. 너는 가서 기름을 팔아 빚을 갚고 남은 것으로 너와 네두 아들이 생활하라. 하루는 엘리사가 수냄에 일을 얻더니 거기에 한 귀한 여인이 그를 간권하여 음식을 먹게 하였으므로 엘리사가 그곳을 지날 때마다 음식을 먹으러 그리로 들어갔더라. 여인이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항상 우리를 지나가는 이 사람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인 줄을 내가 아노니. 청하건대 우리가 그를 위하여 작은 방을 담위에 만들고 침상과 책상과 의자와 촛대를 투사이다. 그가 우리에게 이르면 거기에 머물리이다 하루는 엘리사가 거기에 이르러 그 방에 들어가 누웠더니 자기 사환 게하시에게 이르되 이 수냄 여인을 불러오라 곧 여인을 부르매 여인이 그 앞에 설지라 엘리사가 자기 사환에게 이르되 너는 그에게 이르라 내가 이같이 우리를 위하여 세심한 배려를 하는도다 내가 너를 위하여 무엇을 하랴 왕에게나 살인관에게 무슨 구할 것이 있느냐. 나는 내 백성 중에 거주한 나이다 그러면 그들 위하여 무엇을 하여야 할까. 게하시가 대답하되. 참으로 이 여인은 아들이 없고 그 남편은 늙었 나이다. 다시 부르라. 부름에 여인이 문에 서이라한 해가 지나 이때쯤에 내가 아들을 아느리라. 아니로서이다. 내주 하나님의 사람이요, 당신의 계집종을 속이지 마옵소서. 여인이 과연 잉태하여 한 해가 지나 이때쯤에 엘리사가 여인에게 말한 대로 아들을 낳았더라. 그 아이가 자라매 하루는 추수꾼들에게 나가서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렀더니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아, 내 머리야, 내 머리야 아. 하는지라. 그의 아버지가 사환에게 말하여 그의 어머니에게로 데려가라 어, 곧 어머니에게로 데려갔더니 나까지 어머니의 무릎에 앉아있다가 죽었지 그의 어머니가 올라가서 아들을 하나님의 사람의 침상 위에 두고 문을 닫고 나와 그 남편을 불러 이르되 장하건대 사환 한 명과 나게 한 마리를 내게로 보내소서 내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달려갔다가 돌아오리이다 조하루도 아니요안식일도 아니거늘 그대가 오늘 어찌하여 그에게 나아가고자 하느냐 평안을 비나이다 이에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자기 사환에게 이르되 몰고 가라 내가 말하지 아니하거든 나를 위하여 달려가기를 멈추지 말라 드디어 갈멜산으로 가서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나아가니라 하나님의 사람이 멀리서 그를 보고 자기 사환 계하시에게 이르되 저기 수레 여인이 있도다. 너는 달려가서 그를 맞아 이르기를 너는 평안하냐? 네 남편이 평안하냐? 아이가 평안하냐 하라. 평안하다. 하고 산에 이르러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아가서 그 발을 아는지라. 깨하시가 가까이 와서 그를 물리치고자 하매 하나님의 사람이 이르되 가만두라. 그의 영혼이 괴로워하지마는 여호와께서 내게 숨기시고 이르지 아니하셨도다 내가 내 죽게 아들을 구하더이까 나를 속이지 말라고 내가 말하지 아니하더이까 엘리사가 개하시에게 이르되 내 허리를 묶고 내 지팡이를 손에 들고 가라 사람을 만나거든 인사하지 말며 사람이 내게 인사치지라도 대답하지 말고 내 지팡이를 그아이 얼굴에 놓으라. 여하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리이다. 엘리사가 이에 일어나 여인을 따라가니라. 게하시가 그들보다 앞서가서 지팡이를 그 아이의 얼굴에 놓았으나 소리도 없고 듣지도 아니하는지라 돌아와서 엘리사를 맞아 그에게 말하여 음. 아이가 깨지 아니하였나이다. 엘리사가 집에 들어가 보 아이가 죽었는데 자기의 침상이 높였는지라. 들어가서는 문을 닫으니 두 사람뿐이라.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고 아이 위에 올라 엎드려 자기 입을 그의 입에, 자기 눈을 그의 눈에, 자기 손을 그의 손에 대고 그의 몸에 엎드리니 아이의 살이 차차 따뜻하더라. 엘리사가 내려서 집안에서 한번 이리저리 다니고 다시 아이 위에 올라 엎드리니, 일곱 번째 제기하고 눈을 뜨는지라 엘리사가 개하시를 불러 저 순행 여인을 불러오라. 곧부름에 여인이 들어가니 엘리사가 이르되 내 아들을 데리고 가라. 여인이 들어가서 엘리사의 발 앞에서 땅에 엎드려 절하고 아들을 안고 나가니라. 엘리사가 다시 길가에 이르니 그 땅에 흉년이 들었는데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의 앞에 앉은지라. 엘리사가 자기 사환에게 이르되 큰 소틀 걸고 선지자의 제자들을 위하여 국을 끓이라. 한 사람이 채소를 캐러 들에 나가 들포도 덩굴을 만나 그것에서 들 호박을 따서 옷자락에 채워 가지고 돌아와 썰어 국 끓이는 소 테너한테 그들은 무엇인지 알지 못한지라. 이에 퍼다가 무리에게 주워 먹게 하였더니 무리가 국을 먹다가 그들이 외쳐 이르되 <laughs> 하나님의 사람이여소테 죽음의 독이 나이다. 하고 능히 먹지 못하는지라 엘리사가 이르되 그러면 가루를 가져오라. 하여 소태 던지고 이르되 퍼다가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하매 이에 소 가운데 독이 없어지니라. 한 사람이 바 살리사에서부터 와서 처음 만든 떡곧 보리떡 이0 개와 또 자루에 담은 채소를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린지라 그가 이르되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그 사환이 이르되 내가 어찌 이것을 백명에게 주겠나이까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그들이 먹고 남으리라 하셨느니라 그가 그들 앞에 주었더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먹고 남았더라 오장 아람 왕의 군대 장관 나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습니다. 그는 큰용사이나 나병 환자라 전에 아람 사람이 때를 지어 나가서 이스라엘땅에서 어린 소녀 하나를 사로잡으며 그가 나만의 아내에게 수정 떨더니 그의 여주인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 나병을 고칠리이다 나만이 들어가서 그의 주인께 하려 이르되 이스라엘 땅에서 온 소녀의 말이 이러이러하더이다 아람 왕이 이르되 갈지어다. 이제 내가 이스라엘 왕에게 그를 보내리라. 나만이 곧 떠날새 은0달란트와금 육천 개와 의복 열 벌을 가지고 가서 이스라엘 왕에게 그 글을 전하니 일르렀되 내가 내 신한 나만을 당신에게 보내오니 이 글이 당신에게 이르거든 당신은 그의 나병을 고쳐주소서 이스라엘 왕이 그 글을 읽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목소리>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하나님이냐? 그가 어찌하여 사람을 내기로 보내 그의 나병을 고치라 하느냐? 너희는 깊이 생각하고 저 왕의 틈을 타서 나와 더불어 시비하려 함인 줄 알라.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이 자기의 옷을 찢었다 함을 듣고 왕에게 보내 이르되. 왕이 어짜여 옷을 찢었나이까? 그 사람을 내게로 오게 하소서. 그가 이스라엘 중에 선지자가 있는지를 알리이다. 나만이 이에 말들과 경거들을 거느리고 이르러 엘리사의 집 문에 서니 엘리사가 사자를 그에게 보내 이르되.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일곱 번 씻으라. 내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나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나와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그 부위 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착가하였도다다메스강아바나와 바르바른 이스라엘 모든 강물보다 낫지 아니하냐 내가 거기서 몸을 씻으면 깨끗하게 되지 아니하냐 하고 몸을 돌려 분노하여 떠나니 그의 종들이 나와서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선제자가 당신에게 큰일을 행하라 말하였다면 행하지 아니하였으리까 이 하물며 당신에게 이르기를 씻어 깨끗하게 하라 함이리까 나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잡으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나만이 모든 군대와 함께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돌아와서 그의 앞에 서서 이르되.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청하건대, 당신의 종에게서 예물을 받으소서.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 앞에서 받지 아니하리라. 나만이 받으라고 간건 하되, 그가 거절하니라. 나만이 이르되. 그러면 청하건대, 노세 두 마리의 실을 흙을 당신의 종에게 주소서 이제부터는 종이 번제물과 다른 희생제사를 여호와 외 다른 신에게는 드리지 아니하라 다만 여호와께 드리겠나이다 오직 한 가지 일이 있사오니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을 용서하시기를 원하나이다 곧내 주인께서 림모의 신당에 들어가 거기서 경배하며 그가 내 손을 의지하시네 내가 림몬의 신당에서 몸을 굽히오니 내가 림몬의 신당에서 몸을 굽힐 때 여호와께서 이 일에 대하여 당신의 종을 용서하시기를 원하나이다. 너는 평안히 가라. 그가 엘리사를 떠나 조금 가냐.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사환 케하시가 스스로 이르되 내 주인이 이 아람 사람 나만에게 면하해 주고 그가 가져고온 것을 그의 손에서 받지 아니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를 쫓아가서 무엇이든지 그에게서 받으리라 하고 나만의 뒤를 쫓아가니 나만이 자기 뒤에 달려옴을 보고 수레에서 내려 맞이하여 이르되 평안이냐? 평안한 아이다 우리 주님께서 나를 보내시며 말씀하시기를 지금 선지자의 제자 중에 두 청년이 에브라임 산지에서부터 내게로 왔으니 청하건대 당신은 그들에게 은한 달란트와 옷두 벌을 주라 하시더이다. 라건대두 달란트를 받으라. 하고 그를 강권하여은두 달란트를 두 전대에 넣어매고 옷두 벌을 아울러 두 사관에게 지우며 그들이 계하시 앞에서 지고하니라 언덕이 이르러서는 계하시가 그 물건을 두 사관의 손에서 받아 집에 감추고 그들을 보내가게 한다. 그러나 그의 주인 앞에 서니 엘리사가 이르다. 계하시야 내가 어디서 오느냐? 당신의 종이 아무데도 가지 아니하였나이다. 한 사람이 수레에서 내려 너를 맞이할 때에 내 마음이 함께 가지 아니하였느냐? 지금이었지 은을 받으며 옷을 받으며 감남원니나 포동원이나 양이나 소나 남종이나 여종을 받을 때이냐? 그러므로 나만의 나병인 내게 들어 내 자손에게 미쳐 영원토록 이르리라. 개하시가 그 앞에서 물러나오며 나병이 바라 눈같이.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o 월 첫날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해서 s 월한달 우리 도 우리 하나님 함께하시고 특별히 가정의 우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이 행복한 가정 얻게 하여 주시옵시고 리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축복된 월 우리 록 우리 하나님이 도 우리 고든 song, 우리 모든 song, 우리 모든 song, 우리 모든 song, 우리 모든 s o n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되, 어린아이부터 시작해서 장년이 되기까지 은혜를 베푸시며, 무슨 일을 하든지 만사용통하고, 어, 특별히 5월달 행복한 가정을 유지하는 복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일곱 명 마음에 품고 기도하는 가운데 있사오니, 이들 가운데 특별히 우리 가족들이 다 주님 앞으로 돌아오는 5월달 되도록 하나님 함께 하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은혜와 축복 가운데 살다가, 오늘 저녁 7시 30분 수요 예배에 죽게 나와, 5월 한달 동안 모든 예배를 하나님께 아름답게 드리고 복을 받는 복된 사랑하는 성도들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또 말씀 붙들고 나아가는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과 가정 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아멘. 영원은 나의 목자 신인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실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내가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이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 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아멘.주 기도문 30회 기도하시고요.믿음으로 승리하시되 오한달 동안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우리 모든 성도들과 가정이 되시기를 바랍니다.아멘.